자, 우리 삼 학년 내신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시험 범위에 사회 일이 포함된 친구들, 요거 이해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지문 중에 하나인데, 요게 조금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면 사실 이 번 문제 풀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자, 우리 내신을 위해서 이 번 문제 기준으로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풀려면 우리 세 번째 문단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 삼 번 문단 마지막쯤에 보시면 우리가 요 문장 있지. 요 문장을 좀 잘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수익률을 요렇게 계산을 해놓고, 자, 요 식을 만들어놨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생각해봐. 수익이 달랐을 때 수익이 높은 쪽에 수요가 몰린다고 되어 있어. 투자자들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수익이 높은 쪽에 수요가 몰릴 건데, 생각해봐. 수요가 많아져. 가격이 어떻게 돼? 비싸진다고. 사람들이 원하면 원할수록 비싸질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수익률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떨어진다는 얘기야. 비쌀수록 수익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원래 높았던 애도 수요가 몰리면서 나중에 어떻게 돼? 수익률이 낮아지게 돼 있다고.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면서 두 방식의 수익이 같아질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우리가 요 식을 만들어냈지. 그치? 그래서 수익이 같아질 거다라는 전제하에 요 식을 만들어 놓고 요 뒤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놨다고요. 요렇게 나올 건데, 자, 결국에 같아지는데 우리가 그래프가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 뭐야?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얘의 변화에 따라서 그래프가 다르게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첫 번째, B가 B'보다 작아요. B'이 커진다는 소리거든. 얘가 이렇게 커지잖아. 그러면 금리가 오른다는 말이야. 처음 일 년은 그대로일지 몰라도 나중에 일 년 때 금리가 올라갈 겁니다 라고 해서 B보다는 B'이 크다는 얘기가 나와요. 생각해보자. 우리가 요렇게 묶어놨을 때 같아진다고 얘기했잖아. B'이 커져. 얘네 지금 곱하기 관계에 있지? B'이 커진다는 건 이쪽 왼쪽 값도 커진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단순하게 A랑 B를 놓고 봤을 때는 얘가 값이 커질 거니까 A가 훨씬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거야. 그러면 보자. 이 그래프가 왜 우상향으로 나와? 금리가 올라가. 우리 금리랑 같은 말 이자율이라 그랬지. 이 이자율의 개념이 헷갈리면 대출하는 걸로 생각해보자 그랬어. 자, 우리가 대출을 갚을 때 원금이랑 이자를 같이 갚지. 근데 자, 은행에서 이자율을 높였다고 생각해보자. 금리를 높였어요. 그렇다는 건 돈을 갚을 사람이 돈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돈이 있으니까 이자도 더 많이 갚을 수 있겠지? 그래서 금리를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렇다는 건 금리가 오른다는 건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겠지라는 생각이니까 경기가 호황이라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금리가 오른다는 건 우리 뭐랑 같은 말이라 그랬지? 수익률이랑 같은 말이라 그랬지. 그래서 금리가 올라 수익률이 오른다라는 말이야. 경기가 호황이라는 말은 수익률이 오른다는 말과 같네요. 근데 B'이 지금 일 년이 아니라 나중에 일 년이잖아. 나중에 수익률이 오릅니다 라고 하는 말을 그래프로 옮겨본다면 나중에 수익률이 점점점 올라갑니다. 단기랑 장기로 봤을 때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겠지. 그래서 B'이 올라간다. 나중에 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장기 수익률이 훨씬 더 크다는 거야, 단기보다. 그럼 두 번째, B'이 B보다 작아요. 나중에 금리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지. 사람들이 이자까지 갚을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자율을 낮춰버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값이 떨어져. 여기 곱하기 관계지? 그럼 이 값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결국 왼쪽에 있는 값도 같이 떨어진다는 말이 되겠네요. 그러면 A랑 B를 놓고 봤을 때는 A가 훨씬 더 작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랬을 때 금리가 떨어져. 나중에 경기가 불황이 온다는 건 수익률이 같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된다는 거야. 금리랑 수익률 같은 말이라 그랬죠? 수익률이 떨어져. 나중에 떨어진다는 건 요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단기랑 장기를 봤을 때 수익률이 어디가 더 높아? 단기가 더 높아요. 그래서 장기보다 단기 수익률이 더 높다는 얘기야. 그런데 이게 같다고 생각을 해보자. 금리가 유지된다는 거야. 호황이랑 불황 이런 걸 생각할 수가 없어. 금리가 지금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보자. 요 식을 한번 보실래요? 얘랑 얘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 식 다시 고쳐볼래? 이렇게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얘랑 얘랑 똑같대요. 그러면 A랑 B랑 비교해도 같은 값일 수밖에 없지. 그래서 금리가 유지되기 때문에 수익률도 유지가 된다는 말이랑 똑같아. 그래서 우리 이 그래프가 수익률을 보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유지, 그래서 수평선이 나온다는 이야기인 거야. 다시 말해서 얘가 조정이 돼서 이렇게 어쨌든 수익률이 같아질 건데 이거에 의해서 같아지더라도 요렇게 세 가지 경우로 그래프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일 번 문제 보시면 기역의 만기 수익률과 니은의 만기 수익률이 동일하다면 이라는 말이 있지.
얘가 이 식을 말로 풀어서 설명한 거라고 보면 돼. 그럼 봐봐. 이 식임에도 불구하고 B'에 따라서 그래프가 다 다르게 나타났지. 그러면 항상 수평선이 된다라는 말은 틀렸다는 거야. 이해가? 이 말이 이 식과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더라도 그래프가 세 개가 다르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항상 수평선이 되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수평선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야. 삼 번 한번 보실래요? 기역의 만기 수익률과 니은의 만기 수익률이 동일하더라도, 요 말하고 있지? 이러더라도 일 년 뒤 시중금리가 현재보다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 일 년 뒤 시중금리 B'이 지금보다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됐을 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됐을 때는 양의 기울기를 갖게 되지. 그러니까 얘가 틀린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거와 이거가 동일하다라는 말은 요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항상 수평선이 되는 게 아닌 이유는 이러더라도 세 가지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일 년 뒤에 시중금리가 상승, B'이 올라갈 것 같아요 라는 말은 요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된다. 답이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 번이랑 사 번을 같이 좀 보실 건데 이렇게 기역, 니은의 만기 수익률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거야. 근데 얘가 다른 이유가 뭐냐면 이거랑 이거랑 커지면 변화가 나타난다라는 선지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 이런 기울기를 갖는다, 변화가 나타난다와 그냥 이런 기울기를 갖는다는 다른 말이야. 자, 보세요. 이번에 기역의 만기 수익률은 A와 관련된 거고 니은의 만기 수익률은 B만 보는 게 아니라 B랑 B'을 같이 보는 거지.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커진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장기 수익률이 단기보다 더 커진다는 얘기지. 사람들 어디에 몰려? 이쪽에 몰릴 거야. 가의 기울기가 상승하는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이 변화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을 해보는 거야. 얘가 수익률이 더 커. 사람들이 어디로 몰려? 이쪽으로 몰리지. 장기의 수요가 더 몰릴 거야. 그러면 가격이 올라갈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된다는 변화가 일어난다는 말이야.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내려가지. 내려가는 변화를 겪는다는 거야. 수익률이 내려가는 변화의 그래프를 그려볼래? 내려가는 변화를 겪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역의 만기 수익률이 더 커진다면 변화는 어떻게 나타나? 떨어지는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어 이거네? 올라가는 거네? 맞네? 라고 체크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건 거야. 알겠지? 만기 수익률이 더 크다. 이쪽으로 몰린다. 수요가 많아진다. 가격이 오른다. 수익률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그런 변화를 겪는 거라고. 근데 사 번 보세요. 니은의 처음 일 년 만기 수익률은 그냥 B 자체지. 기역의 만기 수익률은 그냥 A 자체라고 봅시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거를 변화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그냥 그 자체의 기울기만 볼 거거든. 그럼 봐봐. 처음 일 년 만기 수익률이 이거보다 작대. 이거 B고 이거 A지. 이렇게 볼 거야. 요거 자체의 그래프는 뭐야? 이거지. 그냥 요거 그대로 보시면 돼요. 처음 일 년 만기 수익률이 장기보다 작아요. 단기 수익률이 장기 수익률보다 작아요. 이 말 어디서 나왔어? 요렇게 나오잖아. 장기 수익률이 더 큰 요 상황 그래프를 찾아보세요 라는 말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시겠죠? 이 번이랑 사 번의 차이점이 뭐냐면 어떤 변화가 앞으로 일어날지를 물어보는 것과 그냥 그 상태를 그래프로 옮기면 어떤지를 물어보는 거, 그게 다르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신에서 문제를 보실 때 만약에 이게 변형이 돼서 나타난다 라고 했을 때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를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그 자체를 물어보는 건지를 구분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처음 일 년 만기 수익률과 일 년 뒤의 만기 수익률 그리고 기역의 만기 수익률이 모두 동일하다면 그때가 삼 번의 경우죠. 이게 다 동일한 경우. 이럴 때는 수평선이 나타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 양의 기울기를 갖는다 라고 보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전체에서 봤을 때 처음으로 보셔야 되는 건 요거 동일하다면 동일하더라도 이거는 요 식을 그대로 이제 말로 옮긴 것이다. 알겠지? 그래서 이 식 자체만 봤을 땐 세 가지 경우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일 년 뒤가 뭐가 어떻게 변한다면 이라고 했을 때는 요거를 따져서 그래프를 확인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얘네가 다 동일한 경우에만 수평선. 알겠지? 그리고 이 번, 사 번을 보실 때 변화를 물어보는 건지 그냥 그럴 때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건지 생각을 해라. 그러면 앞으로의 변화를 물어볼 때는 수요가 어디에 몰리는지 요거를 변화로 보셔야 되고, 변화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면 그냥 단순히 얘네를 비교해갖고 그냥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단순히 비교만 한다? 그러면 그냥 이것만 보고 푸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문은 어차피 내신에 그대로 나올 거니까 요거를 그냥 미리 그려놓고 시작해도 괜찮아. 그래서 변화라는 말이 나타나 있는 게 아니라면 그냥 요것만 보고 푸셔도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변화가 나타난다라는 식으로 그 나중에 일을 물어보게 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수요가 어디에 몰릴 건지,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변할 건지, 그래서 수익률이 어떻게 변동을 해가지고 그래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써주시는 게 좋다. 알겠죠? 그래서 내신에서의 포인트는 변화 물어보는지 아닌지만 잘 구분해 주시면 그냥 요거 풀고 푸셔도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해를 해 주신다면 요런 문제도 다 풀 수 있으니까 일단은 얘를 이해하는 거에 중점을 두시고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